칼빈주의자인 영국의 위대한 설교자 스펄전은 어느 날 웨일즈의 노 설교자에 대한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들려줍니다. 그곳이 어디 있든지 간에 영국의 작은 모든 마을로부터 런던으로 가는 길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의 모든 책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르는 길이 있습니다. 영국의 모든 마을은 그곳이 작든지 크든지 런던으로 가는 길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길은 직접적으로 런던에 가는 길일 수도 있고 또는 돌아서 간접적으로 런던에 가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의 모든 본문은 직접적이든 혹은 간접적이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웨일즈의 노설교자 말을 인용하면서 성경의 핵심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을 띄워주세요. 함께 읽으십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에요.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을 읽거나 묵상할 때 직접적이든 혹은 간접적이든 예수님을 보아야 합니다. 동시에 성경을 통해 예수님에 이르게 해달라고 보고 만나게 해달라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본문은 모세의 믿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모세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믿음의 사람 모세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세의 믿음 혹은 믿음의 사람 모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모세가 믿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내용이고 그분에 대한 고백입니다. 26절을 보시면은 모세가 믿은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27절을 보면은 모세가 믿은 하나님은 보이지 않은 것 같지만 보이는 분이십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보이는 분이십니다. 오늘은 모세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말씀을 들으려 합니다. 먼저 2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으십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봅니다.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 곧 모욕을 이집트 제국의 모든 재물보다 더 값진 것으로 여깁니다. 매튜 헨리의 비유를 다시 인용하면은 저울이 있어요. 저울의 한쪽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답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이집트의 모든 보화, 이집트 제국의 모든 보화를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봅니다. 모세가 믿음의 눈으로 보았을 때 무엇이 더 중요한가, 무엇에 더 무게감이 있는가, 그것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입니다. 그 이유는 상 주시는 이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26절을 다시 좀 자세히 보세요. 26절을 자세히 보면은 모순처럼 보이는 말씀이 있어요. 시간 순으로 보면은 분명 논리적 모순입니다. 어떤 말씀이 논리적 모순처럼 보이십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입니다. 여기서 그리스도는 메시아로 예수님을 말합니다. 26절은 모세가 그리스도를 위해, 즉 예수님을 위해 수모, 모욕을 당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시간의 순서로 보면 맞습니까? 모세와 예수님 중 누가 먼저 태어났죠? 모세와 예수님 중 누가 먼저 태어났어요? 모세예요. 모세는 예수님보다 1400년 이상 빨리 태어났어요. 모세가 구약의 사람이라면 예수님은 신약의 사람입니다. 따라서 26절의 모세가 예수님을 위해 모욕을 당했다는 말씀은 시간 순으로 맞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시간 순으로 맞는 말로 표현하려면은 예수님이 모세를 위해 모욕당했다고 말하는 것이 맞습니다. 나중에 태어난 사람이 먼저 태어난 사람이 당한 고난에 참여했다는 것이 논리적으로 맞지. 먼저 태어난 사람이 아직 태어나지 않은 사람의 고난에 참여했다는 것은 논리적으로도 시간 순으로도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 모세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욕당했다는 말씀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 안에는 중요한 신학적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교회를 집에 비유합니다. 그 집의 주인은 누구인가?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을 성경적 신학적으로 표현하면은 이런 문장이 돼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다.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누구도 교회의 주인 행세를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만 교회의 머리, 즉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여기에 교회라는 집이 있습니다. 이 집의 주인은 예수님이죠. 지금은 개인주의가 워낙 팽배해져서 다른 사람의 집을 잘 방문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또한 카페처럼 모일 장소도 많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모일 장소가 집 외에는 마땅한 곳이 없었습니다. 또한 잠잘 수 있는 곳도 집 외에는 마땅한 곳이 없었습니다. 과거 우리 사회에서 여행객이 대문을 두드리며 이리 오너라 하룻밤 묵어가자 라고 말하면은 대문을 활짝 열고 그 여행객을 맞이하여 재워주는 것이 문화였습니다. 이것은 고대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환대는 선택이 아닌 의무였습니다. 여행객을 환대하는 것은 당연한 그들의 행동이었습니다. 여기에 집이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이 집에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수많은 사람이 오가며 이 집 주인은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수많은 사람을 환대했습니다. 또한 이 집 주인은 현재로부터 미래까지 수많은 사람을 환대할 것입니다. 신앙의 집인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둘로 나눌 때 다양하게 나눌 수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지역교회와 우주적 교회로의 구분입니다. 여러분, 지역교회가 뭐예요? 지역교회는 그 지역에 위치한 교회. 대한민국 경상남도 김해시 진영읍 진영리라는 교회, 진영리에 위치한 교회가 지역교회. 지역교회는 그 지역을 복음화하며 그 지역을 섬깁니다. 반면에 우주적 교회가 있습니다. 우주적 교회는 지역에 있는 교회와 달리 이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교회의 성도들. 여러분, 지구상이에요. 우리뿐만 아니라 지구 반대편. 그리고 오늘 주일도 간절히 애수하는 북한에 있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우주적 교회예요. 더 나아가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우주적 교회예요. 여러분, 여기에는요, 천상의 교회도 포함됩니다. 과거 예를 들어 1000년 전에 죽은 성도는 지금 어디 있죠? 천상에 있어요. 천상에 있는 교회도 포함되는 것이 우주적 교회입니다. 현재 전 세계 모든 성도들이 모여있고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가 우주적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 우주적 교회의 머리, 이 우주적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데요. 우주적 교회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교인들이 모인 곳이에요.
여러분, 이 관점에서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히브리서 11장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 순으로 말하면 과거부터 아벨이 있었어요. 그리고 에녹도 살았어요. 노아도 살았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살았어요. 지금 우리가 모세에 대한 설교를 몇 주째 듣고 있는데 모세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 믿음의 사람도 있어요. 31절을 보세요. 누가 나옵니까? 라합이에요. 32절을 보면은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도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교회는 과거로부터 현재, 미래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왔고 현재 있으며 앞으로도 올 것입니다. 여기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려야 돼요. 교회의 머리, 교회를 집으로 말할 때 이 교회라는 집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모세에 대한 설교를 듣고 있는데 현재 모세를 기준으로 과거 아브라함의 시대, 그리고 현재 모세의 시대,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올 다윗의 시대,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이 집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집 주인은 변함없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현재를 중심으로 과거와 미래에 이르는 모든 성도들의 주인이 변함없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지금부터 2000년 전입니다. 단지 인간의 몸으로 오신 거예요. 그렇다고 예수님이 2000년 전부터 존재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존재했습니다. 창조된 분이 아니십니다. 이미 영원 전부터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시대 전에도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었고 모세가 있었던 모세의 시대에도 교회의 주인이었으며 앞으로 모세 이후의 미래의 시대에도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모세는 지금 이것을 봅니다. 비록 자기 시대뿐 아니라 과거에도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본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을 보았기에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모를 받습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이집트 모든 제국에 있는 보화보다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스펄전 목사님의 인용을 다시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모든 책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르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책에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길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믿는다는 고백은 성경의 주제와 일맥상통합니다. 성경의 주제가 뭐죠? 성경 전체의 주제가 뭐예요? 메시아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리스도예요. 그럼 여러분, 구약의 주제는 뭐예요? 예수님이 아직 안 오셨으니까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오실 그리스도, 오실 예수님이고, 신약의 주제는 이미 오신 예수님, 이미 오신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성경의 주제가 그리스도라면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성경의 주제인 그리스도를 만나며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합니다. 모세가 그리스도를 보았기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이집트의 모든 보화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듯이 우리도 성경을 통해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그리스도를 본다면 세상의 모든 보화보다 그리스도를 더 고귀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본문의 두 번째 메시지는 28절을 봐야 합니다. 28절을 함께 읽으십니다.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모세가 80세 되던 해 하나님은 이집트 노예로 고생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기 위해 그를 부르십니다. 모세는 파라오가 무서워서 도망쳐왔지만 다시 도망온 이집트로 되돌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 파라오와 맞서 싸웁니다. 파라오는 완강히 거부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집트 전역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10가지 재앙 중 마지막 재앙은 28절 말씀에서 보듯 장자를 멸하는 곧 장자의 죽음입니다. 헬라어 원어로요, 28절을 보면 장자는 복수형 중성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중성 복수형 이 말에 의미하는 것이 뭘까요? 먼저 복수라는 의미는 하나가 아니라 여럿이라는 의미겠죠. 그리고 중성이란 말의 뜻은 이런 거예요. 사람뿐 아니라 동물까지도 적용된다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장자의 죽음은 사람뿐 아니라 동물까지, 가축까지 미쳤습니다. 파라오의 장자뿐 아니라 노예의 장자까지, 그리고 사람의 장자뿐 아니라 가축의 장자까지 모두 죽었습니다. 이런 죽음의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 길이 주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 길은 출애굽기 12장에서 읽은 대로 다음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합니다. 이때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이어야 하며 양이나 염소 중에서도 취합니다. 그렇게 어린 양을 잡아먹고 어린 양의 피를 집 좌우의 문설주와 인방에 바릅니다.
하나님은 그날 밤에 이집트 온 땅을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장자를 모두 죽입니다. 그렇게 이집트 전역에 있는 모든 장자가 죽임 당할 때 문설주에 양의 피가 있으면, 어린 양의 피가 있으면은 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그 집은 넘어갑니다. 유월은 넘어간다는 뜻이잖아요. 문설주, 어린 양의 피가 죽음에서 구하는 표시, 죽음에서 구하는 암호입니다. 어린 양 피가 있으면 살고 어린 양 피가 없으면 죽습니다. 어린 양 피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물론이거니와 심지어 가축의 장자까지 모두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 피가 없는 사람들은 사람뿐 아니라 가축의 장자까지 모두 죽었습니다. 이것이 유월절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유월절 사건은 오직 구원은 피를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린 양의 피가 이집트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피 흘린 어린 양은 유월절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신약에 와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한 어린 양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나의 죄를 포함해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유월절 사건에서 어린 양의 피가 이집트 노예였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했다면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그 피를 믿는 모든 사람을 죽음에서 구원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믿는 모든 사람은 죄의 노예에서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누립니다. 고대 교부였던 요한 크리소스톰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어린 양의 피가 이스라엘 사람을 이집트 가운데서 그리고 그처럼 심한 멸망에 직면한 가운데서 다치지 않게 보존하셨다. 그리스도의 피는 더더욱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 피는 우리 문설주가 아니라 우리 영혼에 뿌려졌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죽음에서 건져진다는 것을 믿는 것을, 그리고 그 믿음을 갖고 있는 모든 사람은 누구든지 심지어 죄인이라도 구원받았다면 그리스도의 피로 나의 모든 죄를 용서받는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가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도 그 사람의 영혼에 뿌려진 그리스도의 피로 그는 구원받습니다.
골든 코넬 신학교의 교수였던 분 중 로버트 콜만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로버트 콜만이 쓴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려 합니다. 그가 천국문 앞에 서니 천사가 그에게 암호를 대라 말합니다. 나는 교회에 헌금을 많이 했습니다. 도덕적으로도 깨끗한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내가 어디를 가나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존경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천사가 대답합니다. 당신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가 물러가고 외모가 훌륭한 다른 남자가 천국문을 두드립니다. 그때 천사가 암호를 묻습니다. 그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성직자로서, 목회자로서 주님과 교회를 섬겼습니다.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사역, 의로운 일을 했습니다. 천사가 대답합니다. 당신은 왕을 알지 못합니다. 이어 할머니 한 분이 그 문에 이르렀습니다. 할머니의 허리는 고된 노동으로 인해 구부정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의 두 눈은 반짝였고 얼굴은 빛났습니다. 할머니는 손을 높이 들고 노래 부르기 시작합니다. 피. 나의 대답은 오직 피라고. 할렐루야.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씻겨준다. 그 할머니 찬양이 끝나자 천국문은 활짝 열리고 그 귀한 영혼이 천국으로 들어가는 순간 천국의 합창단이 할머니가 부르는 노래를 함께 부릅니다. 우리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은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뿐입니다. 이것이 지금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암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 그 문을 여는 단 하나의 암호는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씻겨줍니다. 그 피를 믿는 모든 사람의 죄는 이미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그 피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지옥 형벌이 아닌 천국 영생으로 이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모두 죄사함을 받았사온즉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 오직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함으로 영생에 이르는 성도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안에 우리와 늘 함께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